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 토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짜로 만들어진 권력에 취해 흥청거린다. 가짜로 만들어진 권력에 취해 흥청거린다. 이것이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입니다. 아, 지금, 음, 이 시각, 지금 이 시각에 에, 알래스카에서, 어, 트럼프와 푸틴이 회담을 하고 있습니다. 곧 그 회담 결과를 기자들에게 발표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뉴스 중에, 에, 이상훈의 뉴스 브리핑 중에 혹시 그 소식이 들어오면 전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 시작합니다. 어제 뭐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무슨 취임식을 했는데 뭐 또 국민 임명식을 한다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 어제 아, 뭐 낮부터 난리 쳤어요. 보니까 뭐 경찰이 뭐 육천 명씩이나 동원되고 했습니다. 이재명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주권자 국민이 충직한 일꾼이 돼 행복한 나라를 만든다. 아, 광복절에 임명장을 건네받아 한없이 영광스럽다. 뭐 여러 사람으로부터 뭐 임명장을 받았어요. 보니까 쇼를 했더라고요. 아, 본인이 한없이 영광스럽다니까 할 말 없는 거죠, 우리가. 그런데 반응이 좀 재밌고 비극적이에요. 안철수 씨가 어제 이런 행동을 했어요. 그 행사장에서 그 벌떡 일어나가지고, 어, 이렇게 조국 윤미향 사면 반대, 에, 이런 그 뭐라고 그래, 이것도 현수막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손 현수막, 작은 현수막을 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경호원들이 와서 막 말리고 그랬는데, 에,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연설하는 내내 조국 윤미향 사면 반대 이렇게 들고 있었다는 겁니다. 어, 어떤 분이 그 이 안철수 사진 밑에 이렇게 썼어요. 철수가 웬일이냐, 제법 하네, 이런 그 평을 달아주신 분도 있습니다. 자, 재밌는 일도 있어요. 어제 이제 뭐 여러 사람 초청했는데 안 왔어요, 다. 그러니까 이제 뭐랬냐면 십 대 재벌을 불렀어요. 여기 지금 그 <laughs> 이재명이 하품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시죠? 이게 스틸 사진인데, 아, 진짜 영상에는, 엠비씨 영상에는 이렇게 진짜 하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권호서 씨가 이런 평을 했어요. 북괴 괴뢰 집단에서는 김정은이 연설할 때 하품한 죄로 총살형에 처했는데 남조선에서 이재명 연설 도중 하품한, 하품을 하고 핸드폰 보는 이재용과 정용진의 운명은, 뭐 정용진은 아마 핸드폰도, 핸드폰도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쁜 사람 불러놓고 이, 이 쇼를 하니 얼마나 바쁜 사람이에요. 이재용이 같은 사람, 정용진이 같은 사람. 이 쇼를 하고 앉아 있는 겁니다. 힘찬 한국이라는 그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있어요. <clears throat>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아, 그 시각에, 그 시각에 지금 이재명이가 뭐 국민 임명식을 한다고 쇼하는 시각에 어, 여러 곳에서 이런 그 현수막을 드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가짜 대통령인 줄 미국도 안다. 가짜 대통령인 줄 미국도 안다 하는 그 현수막을 들고 사진 찍은 시민도 있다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다 알아요. 미국도 왜 모르겠어요. 미국이. 다 알죠. 힘찬 한국이라는 아이디를 쓰신 분을 속이신 분 글을 제가 자주 인용을 합니다. 오늘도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팔십 년 전에 이뤄낸 국권 회복의 기쁨과 함성은 지금의 대한민국을 이룩하는 바탕이 됐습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순국선열의 희생을 기억하고 그 헌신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가슴 깊이 되새겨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재명은 이런 뜻깊은 날의 의미를 더럽히고 있습니다. 집중호우로 수해가 발생하는 등 국민이 고통을 받는 상황에서도 자신이 대관식을 위한 전야제를 감행했습니다. 오늘은 국민임명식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진 자신이 총통 즉위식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오직 권력에 취해 흥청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글을 읽어드렸습니다. 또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지부상소로 유명하신 분이겠죠. 신백훈 씨입니다. 읽어드립니다. 광복 팔십 주년 이날은 한민족이 일제로부터 해방된 숭고한 날이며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역사의 출발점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화문 광장에서 벌어질 한 행사는 이 거룩한 날을 오염시키고 있다. 이름하여 국민임명식. 대통령은 선거에서 당선되며 이미 국민임명을 받은 것이며 취임 선서로 그 절차는 끝낸다. 미국, 대한민국 같은 대통령제 국가에서도 별도의 국민임명장을 받는 사례는 없다. 근데 이재명은 임기 두 달이나 지난 지금 광복절에 굳이 국민임명식을 열겠다 한다. 이는 헌정질서와 민주주의 상식을 파괴하는 전대미문의 정치쇼다. 이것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다. 나는 이 국민임명식을 국민노예 선포식이라고 규정한다라고 하는 신백훈 씨의 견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페이스북에서 이런 그, 아, 영상을 찾아냈습니다. 페이스북 영상을 아, 보여드립니다.
자, 가겠습니다.
국민임명식, 그 숨겨진 의미는? 취임식 이후 왜 다시 국민임명식이 열렸을까요? 그 배경은 베네수엘라 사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전 대통령과 마두로 대통령 모두 의회에서 취임식과 별도로 광장에서 지지자들과 국민임명식을 진행했습니다. 야권과 해외에서 대통령 정통성에 관한 논란이 제기되자 국민이 인정한 대통령이라는 이미지를 부각하기 위해 국민임명식을 활용했습니다. 대규모 행사를 열고 가수와 배우를 초청해 퍼포먼스를 진행하며 지지를 결집했습니다. 이런 해석이 나오는 이유는 과거의 행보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차베스는 당선 이후 대법관을 서른두 명으로 늘렸고 민주당은 추석 전까지 대법관을 서른 명으로 증원하는 개혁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주권정부라는 명칭 역시 차베스 정부에서 사용된 바 있습니다. 두 나라가 점점 닮아가는 가운데 최근 미국은 마두로의 체포로 이어질 수 있는 정보에 대해 오천만 달러의 포상금을 내걸었습니다. 과연 이런 점까지 비슷하게 흘러갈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국민임명식, 그 숨겨진 의미는? 취임식, 국민임명식, 그 수...
네. 아, 어제 그 뭐 국민임명식에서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북한이 변화하지 않아도 우리가 먼저 구일구 군사 합의를 선제 복원하겠다는 겁니다. 팔십 주년 광복절 경축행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낡은 냉정적 사고와 대결에서 벗어나 평화로운 한반도의 새 시대를 열어가야 할 때다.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부 때 나온 군사 구일구 합의는 훈련 중단, 비무장지대 감시 축소 등을 졸처합니다. 하지만 당시 미북 비핵화 협상이 최종 결렬되고 북한의 군사 도발을 재개하면서 한국은 효력 정지됐습니다. 북한은 파기 선언을 한 상태입니다. 이재명은 지난 대선 때 구일구 합의를, 구일구 합의 복원을 공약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현재 북측 체제를 존중하고 북측 체제를 존중한다는 겁니다. 어떠한 형태의 흡수 통일도 추구하지 않을 것이며 일체의 적대 행위를 할 뜻도 없음을 분명히 밝힌다. 남북 간 우발적 충돌 방지와 군사적 신뢰 구축을 위해 구일구 군사합의를 선제적 단계적으로 복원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언제 적대적 행위한 일이 있어요? 우리가 언제 적대적 행위한 일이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스스로 무장을 해제하는 자가 간첩이다. 그런 겁니다. 자, 이렇게 스스로 무장을 해제하면 어떤 대접을 받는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개수작이다 이런 얘기 듣는 건 뻔한 거고, 사드가고 평화오라는 그 데모에 참여한 일이 있습니다. 아마 아, 이분은 아, 이분의 부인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사드가 평화 오라. 그러니까 중국이 알기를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재명 정부를 자기의 하수인으로 아는 겁니다. 이재명, 제 똘마니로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고 합니다. 중국이. 일개 대사가 한국 청년들 정부가 직접 나서서 통제한다는 내정 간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드는 우리 내정 간섭이야. 우리가 하던 말도 왜 너희들이 해라고 하지 않고 그냥 사드 가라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완전히 이제 중국 측에서는 이재명을 자기 똘마니로 아는 겁니다. 야, 똘마니 말 잘 들어. 야, 뭐 중국 대사관 근처에서 뭐 청년들이 뭐 반중심 시위하는데 그거 니들이 잘 알아 통제. 이게 지금 일개 중국 대사의 말입니다. 내정 간섭도 이런 내정 간섭이 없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권위, 스스로 존엄을 찾지 못하면 사람이 알기 우습게 하는 거예요. 자, 이재명은 이런 얘기도 했어요. 친일파 재산을 환수하겠다는 겁니다. 지금도 친일파가 재산을 있는지, 또 친일파가 재산을 갖고 있는지. 그날 뭐라 하냐면 또 국가재정 여력이 매우 취약하다 이런 얘기도 했어요. 물론 국가재정 여력이 취약해서 친일파 재산을 환수하는 얘기는 아니겠지만 공교롭게도 그, 아, 나라 재정 절약 간담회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재명은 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 명예 존엄 회복에 총력을 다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이재명에게 책을 한 권 권해주고 싶, 두 권을 권해주고 싶습니다. 첫 번째 권해주고 책, 이 책을 좀 읽어봤으면 좋겠다는 거죠. 반일 종족주의라는 책을 이재명이 좀 읽어봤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 있지도 않은, 있지도 않은 위안부, 뭐, 그, 어, 일본군이 위안부를 잡아갔다. 위안부를 잡아가서 했다. 있지도 않은 사실이에요. 한 건도 그런 건은 없어요. 근데 그 증거 내라. 일본군이 강제로 끌고 갔다는 걸 증거 내라. 증거 없어. 이 반일 종족주의 보면 소위 그때 그 일본군 그 위안소에서 근무를 하고 뭐라고 성, 에, 뭐라 그럴까 성적인 착취를 당하고 있었던 분들은 불행하지만 아버지가 팔았어, 딸을. 오빠가 파는 사람도 있어. 먹고 살 게 없어서 자기가 스스로 간 사람도 있어. 그러나 한 건도, 단 한 건도 일본군이 잡아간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자, 거듭 말씀드립니다. 여성들이 자기의 성을 팔아서 생계를 하게 되는 사실, 그것은 매우 불행한 사태입니다. 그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불행한 일입니다. 올바른 일이 못 돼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 지금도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에도 그런 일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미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지금도 있어요. 근데 불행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역사적 사실은 우리가 알아야 돼요. 전쟁을 할 때, 전쟁을 할 때 위안소를 설치했다는 주장은 여러 나라에 있어요. 이 만주전쟁법, 일본이 했던 만주전쟁뿐만이 아니에요. 여러 나라에 있어. 심지어 우리나라도 육이오 때, 심지어 우리나라도 육이오 때 위안소를 설치해서 운영했어요. 왜 반일종족주의에 보면 나와요. 그러나 우리나라 군인이 민간인을 잡아서 위안소에 집어넣은 일 없어요. 마찬가지로 일본 군인이 한국에 있는 처녀를 잡아서 위안소에다 집어넣은 사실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사실이 있으면 한 건이라도 증거를 대라. 증거를 지금도 못 대고 있어요. 왜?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일본이 미운 것과 일본이 미운 것과 거짓말을 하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예요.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한 절대로 일본을 이겨설 수 없어요. 그러니까 좌파의 특징은 공부를 안 해요. 지겹게도 안 해요. 그리고 사실을 알려고 하질 않아요. 노력하질 않아요. 자, 이재명에게 또 이런 책을 하나 읽어보기를 권합니다. 지금 독서클럽 테마발표에서 어, 다루고 있는 책이죠. 한국인이 눈으로 본 근대 일본의 역사. 이런 책들을 좀 봐야 돼요. 참 좌파들은 지겹게도 공부 안 해요. 책 지겹게도 안 봐. 자, 독서클럽 테마발표 안내합니다. 지난주일엔 일 부를 했어요. 이번에 이 부 합니다. 책의 내용이 아주 읽을 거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월요일 날 열한 시는 교대요. 다음 화요일 날 열한 시는 여의도역입니다. 한국인이 눈으로 본 일본 근대의 역사. 공부 좀 해야 돼요. 제발. 저는 좌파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을 비롯한 좌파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제발 공부 좀 해라. 제발 책 좀 읽어라. 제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좌파들 공부 많이 하는 것 같죠? 거짓말이에요. 막스 레닌 책 몇 권 끼고, 막스 레닌이 뭐라고 한 줄 알아요? 막스가 자기가 써놓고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고 한 사람이 막스예요.
제발, 제발 공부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균화 작가 아시죠? 김균화 작가가 벌금 백만 원의 약식 기소를 당했다고 그래요. 한미일보 단독 기사입니다. 제목은 김균화 작가 검찰 약식명령에 끝까지 다투겠다는 겁니다. 김균화 작가가 검찰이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위반 혐의에 대해 유죄 취지 약식명령을 내리자 즉각 불복하고 정식 재판을 청구해 끝까지 다툴 뜻을 밝혔습니다. 김 작가는 한강 노벨상 수상 관련 광주 사태를 진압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자유대한민국은 없다라는 표현에 대해 오일팔 특별법 위반 혐의로 고발당한 사건입니다. 자, 구상재 변호사가 무료 변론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우리 카메라 출동 독자분들이 많은 그 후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책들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문재인 바로 알기, 거짓의 바다 이재명, 노무현 바로 알기, 그리고 그리워라 박정희, 이런 책들을 우리가 카메라 출동 독, 구독자분께서 후원해 주셨어요. 에, 그 후원 금액은 제가 알기로는 천만, 천만 원이 좀 넘어요. 아주 훌륭한, 뭐, 그, 제가 우리 카메라 출동 독자분들이 정말 훌륭한 분들이다. 감사하게 생각한다는 감사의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주는 뭐 생활지원금 있잖아요. 그런 걸로도 이 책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책들을 생활지원금으로 이런 책들을 좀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메라 출동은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카메라 출동 독자분들이 참 대단하다. 음, 앞으로 이런 일을 좀 계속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우파가 문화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일에 직접 후원하거나 직접 나서겠습니다. 에, 전장의 유산이라는 영화는 우파 다큐멘터리 영화 중에 가장 수작입니다. 못 보신 분들이 많아서 오늘 오후 네 시에 강남에서 상영회를 개최합니다. 어, 상영회 주최는 제가 하는 겁니다. 주최는 제가 합니다. 물론 감독은 에, 김치현 감독이 만들었지만 상영이 안 되는 영화를 제가 제 비용을 들여서, 그러니까 제 카메라 출동 독자분들이 도와주시는 돈을 모아가지고 상영을 합니다. 자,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입니다. 오늘 오후 네 시 서초동 라이프 비즈니스 센터 지하 이 층이에요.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카메라 출동 독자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신 덕분에 무료로 갑니다. 아, 여기 그 관람 신청은 뭐 단체로 오실 분은 관람 신청 하시, 하실 필요가 있지만 그냥 오셔도 돼요. 서너 명 오시면 그냥 오셔야죠. 위치는 아, 서초역입니다. 서초역 삼 번 출구로 나오면, 서울 서초역 삼 번 출구 나오면 예, 사랑의 교회가 있습니다. 사랑의 교회를 타고 오다가 아, 우회전하고 첫 번째에서 다시 좌회전하면 나옵니다. 서초동 라이프 비즈니스 센터 이 층. 여러분 많이 오세요. 여러분 많이 오십시오. 카메라 출동은 이렇게 문화전쟁에 앞장서겠습니다. 책을 만드는데 또 영화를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이론이라도 후원해드리거나, 앞으로는 카메라 출동이 직접 아, 다큐멘터리, 우파 영화, 극영화도 만들 생각입니다. 제가 이제, 어, 한 육 개월 동안 에이아이로 열심히 연습해서 직접 만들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와주세요. 오늘 간단한 다과도 준비했습니다. 다과도 준비했습니다. 네. 자, 아, 이렇게 카메라 출동이 그 활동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아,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 또 광고를 해 주시는 분, 그 광고를 보고 물건을 사주시는 분 때문에 제가 이런, 이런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떡갈비는 제가 자주 먹습니다. 그 탄수화물을 줄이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 저녁에 굶기에 너무 억울하면 아, 이 떡갈비를 구워 먹습니다. 공일공 이이칠에 삼팔육사이고요. 이 떡갈비를 주문해 주시는 분께서 광고업자에게 대단히 감사하다. 이상로 채널에 광고를 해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나 눈물겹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지의 플라워 전화번호 알고 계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사사 공칠공공으로 전화하셔서 다양한 의미의 꽃과 다양한 종류의 꽃을 주문 배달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게 많은 광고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 술 담배 못하고요. 뭐 특별히 돈 쓰는 거는 산에 가거나 뭐 그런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음, 솔직히 많이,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책을 만들거나 이럴 때 후원하고, 어, 영화 재상영하게 하는데 제가 나서고 직접 앞으로 영화 만들겠습니다. 예, 에이아이 교육 신청해 놨어요. 육 개월 동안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주 세게 배워서 직접 만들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제게 후-, 광고나 후원해 주시는 거 저는 조금 더 이런 헛되게 쓰고 있지 않습니다. 예, 많은 광고 후원 부탁드립니다. 그, 댓글에 들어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용기 좋네요. <laughs> 보니까 안철수도 한몫해요.
국민임명식 조안에 그래서 왜, 왜 그런 일을 할까? 예? 필요 없이 왜, 왜 그런 일을 하죠? 예. 지금 뭐, 아, 그 카메라가, 저, 저, 아, 컴퓨터가 잘 움직이지 않아서 댓글을 다 읽어드리기는 곤란합니다. 아, 민주당 원조들은 친일파 지식인, 민주, 그런 얘기도 있어요. 민주당의 원조들은 친일파 지식인들이었다. 반일 감정을 내세워서 자기들이 정의로운 척 한다. 근데 뭐 돈은 다 떼어먹었어 보니까 윤미향 같은 경우에. 예. 어, 오늘 오후 네 시에 그 서초역 삼 번 출구에 와서 어, 명품 우파 다큐멘터리 영화 전장의 유산을 꼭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오세요. 에, 뭐 없는 돈에 그 다과도 준비했습니다. 와서 에, 김치형 감독하고 대화도 나누시고, 그다음에 저하고도 이렇게 에, 그 제가 이렇게 뵐 수 있는 기회를 에, 저에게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입니다. 서초역 삼 번 출구입니다. 예, 에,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